안녕하십니까. 네, 저희는 지금 새 집에 들어와 있고요. 그 새집 증후군 제거 작업을 시작을 할 거예요. 앞전에도 저희가 그 새집 증후군이 조금 있는 것 같아요. 증상이 있는 것 같아가지고 검색을 해서 뭐 편백수, 뭐 피톤치드 뭐 이런 거를 이제 찾아내가지고 집에서 작업을 한번 해봤는데, 뭐 제가 이게 뭐 증상이 이게 효과가 있다 없다라고 말씀드리긴 조금 어려운데, 어쨌든 뭐 만족도가 조금 높아가지고 기계가 조금 더 연무가 잘 되는 제품으로 검색을 해가지고 구매를 하게 되었어요. 그래갖고 이 피톤치드가 향균 탈취에도 좋고 그 다음에 방역 효과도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코로나 때문에 지금 조금 어수선하잖아요. 그래서 한때 이게 조금 마스크처럼 막 금액이 조금 올랐었다가 구하기도 조금 어려웠다가 조금 그런 시기가 있었어요. 근데 뭐 어쨌든 지금은 조금 구매하는 게 조금 수월해졌는데, 이게 그래서 이제 이게 홈쇼핑에도 나왔던 제품이래요. 그리고 구성품이 어떻게 돼 있냐면 일단 연무액이 들어가 있는데요. 연무액이 3개가 한 세트로 이렇게 제품에 딸려 나와요. 그리고 여기 꺼내서 보시면 이렇게 500ml 피톤치드 액이 연무액이 들어가 있고요. 3개가 있고, 그 다음에 이 기계를 들고 멀리까지 작업을 해야 되니까 멀티탭도 하나 미리 길이가 긴 걸로 해가지고 같이 세트로 포장해서 보내주셨더라고요. 그 다음에 여기 개봉해서 보면은 이제 툴앤툴 공기청소기 케어로 이 제품이고요. 여기 사용 설명서랑 리모컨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게 연무기라서 이렇게 연무 제품이라서 이렇게 연기처럼 이렇게 올라오는데, 이거를 화재로 인식하고 화재 경보기가 작동할 수가 있어가지고 그거에 대한 설명서가 또 하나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꺼내서 보시면 앞전에 쓰던 거는 약간 은색빛이 있어가지고 되게 기계 같은 느낌이 있었는데 이번 거는 진짜 이뻐요. 이번에 구매한 거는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그리고 무게도 그냥 들만 해요. 그리고 여기 뒤쪽에 보시면 여기 전기 콘센트 꽂는 데가 있고, 이게 기장이 긴 편은 아니라서 멀티탭을 꽂아놓고 쓰시는 게 좋아요.
코드 꽂아 볼게요. 저는 이거 만족도 좋아가지고 몇 개 사가지고 집에다가 하나씩 놨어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하얀 뚜껑, 하얀색 보이시죠? 이게 뚜껑이에요. 여기 안쪽으로 연무액을 넣을 거예요. 그리고 보시면 여기 화살표 방향끼리 이렇게 맞대 갖고 끼면 되는데, 뺄 때는 그냥 여기 위에서 이렇게 빼시면 돼요. 아니, 아니, 위래, 아래쪽에서 그냥 아래쪽에서 이렇게 잡아 당기시면 돼요. 잡아 당기시고 이 500ml짜리 용액을 넣으시면 되는데, 이게 한 통 다 들어간다고 하는데 한 통보다는 조금 부족하게 넣으시는 게 나아요. 이게 한 통 다 넣었더니 좀 새더라고요. 제가 봤을 때 한 90% 정도? 8, 90% 정도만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한 이 정도 넣었고요. 그다음에 여기 보시면 여기 몸체에도 화살표가 있고 여기 뚜껑에도 화살표가 있어요. 그리고 화살표끼리 마주치고 이렇게 그냥 껴 넣어주시면 됩니다. 작동하는 방법도 되게 쉬워요. 딱 전기 코드를 꽂으면 여기 위에 불이 들어와요. 파란색으로 깜빡깜빡 하는데, 이게 이제 깜빡깜빡 할 때 이제 버튼을 한번 눌러주시면 빨간색으로 깜빡깜빡해요. 지금 이거 예열 중인 거예요. 그래갖고 한 3분에서 5분 정도? 3분이었나? 한 3분 정도 걸린다고 써져 있네요. 이거 연무액 뚜껑만 열어도 이 피톤치드 냄새가 막 올라오는데 저는 이 냄새가 너무 좋더라고요. 괜찮은 것 같아요. 예열이 다 끝나면은 이렇게 그냥 빨간불이 깜빡깜빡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불이 계속 들어오거든요. 이 상태에서 이 버튼을 눌러주시면 돼요. 이게 무게가 그렇게 무거운 편이 아니라서 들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뿌리기도 되게 용이하고 좋더라고요. 그러면 저는 이만 이제 곳곳을 다 청소를, 이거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이만 안녕.